안녕하세요, 브라더카의 유현진입니다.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은 아반떼 1.6 터보 스포츠 모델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형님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연식이 18년 각자 차량이고 튜닝은 바퀴 휠이랑 브렘보 브레이크, 그 다음에 가변배기 정도, 요 정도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키로수는 한 7만 킬로 정도 탔어요. 그 다음에 교환 부위는 완전 무사고예요. 완전 교환 한 군데 없는 완전 무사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추가 옵션은 내비 패키지 1이 들어가 있어서 한 80만원 가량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근데 이 차량은 전 영상에 이 영상을 올렸었어요. 그래서 두 대가 뭐 튜닝카긴 하지만 요 검정색은 완벽한 튜닝카, 요거는 약간 세미 튜닝이라죠. 세미 튜닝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깨알 홍보로 옆에다 세워놨습니다. 지금 편집자가 링크에 띄워주긴 하겠지만 에어서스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다운 스프링이나 이런 건 전혀 돼 있지 않습니다. 휠, 그 다음에 브렘보 브레이크, 그 다음에 가변배기 요 정도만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색깔부터도 빨간색과 검정색이라서 정말 둘이 같이 세워놓으니까 너무 이쁜 것 같아서 그냥 영상의 미를 살리기 위해서 저희가 그냥 옆에다 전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깨알 홍보를 하니까 저희 이 차량은 자세히 올라간 영상이 있어요. 검정색 차량에도 관심이 있으시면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서 한번 자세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이제 저랑 전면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비교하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형님들, 전면 부위 범퍼부터 싹 훑어주세요. 그릴부터도 검정색 저기 튜닝 차량이랑은 틀려요. 왜냐면 이 빨간색 차량은 정품 그릴이 껴져 있지만 검정색 차량은 MMS 그릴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앞부분이 솔직히 검정색이 더 이뻐요. 제가 봤을 땐 검정색이 더 이쁘거든요. 근데 색깔을 또 빨간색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빨간색 차량도 한번 저희가 이제 찍어서 상태도 너무 좋기 때문에 형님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튜닝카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20대부터 30대까지 세컨 카로 튜닝카를 가지고 계신 분도 있는데, 저도 솔직히 와이프가 허락을 해준다면 튜닝카 한 대쯤은 정말 갖고 있고 싶어요. 왜냐면 내가 탔을 때 정말 운전의 재미가 너무 재밌어요. 제가 두 대 다 제가 직접 끌고 왔거든요. 너무 재밌었어요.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이 손 하나가 정말 형님들한테 와닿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본넷 보시면 본넷 자체, 그 다음에 앞유리 자체 보시면 돌빵 튀김 자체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로 깨끗한 차량이에요. 그리고 저희가 엔카 진단 알선 수수료, 그러니까 수수료를 주실 바에는 차라리 엔카 보증 엔진 미션부터 160개 주요 부품을 최대 6개월 일반까지 엔카 직접 보증하는 요거를 차라리 드시는 게 나아요. 요거를 드시면 좀 마음의 안정이라고 해야 되나? 중고차 사시면서 제일 불안한 게 뭐야? 아, 내 차 사갖고 가고 엔진 미션 이거 어떻게 되는 거 아니야? 마탱이 가는 거 아니야? 이게 제일 고민이실 거라고 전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런 불안감을 덜어주기 위한 방법은 엔카 기업이잖아요. 여기서 이제 보증을 들어놓으면 그래도 마음의 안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확 뭔가 내려가는 느낌, 이런 느낌이 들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휠 자체는 정말 최상의 컨디션을 제가 봤을 때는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브렘보 브레이크 들어가 있는 거 화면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문짝 쪽 그 다음에 뒷문짝 쪽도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휀다까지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어요. 이거는 제가 영상을 찍기 전에 미리 제가 다 손수 봐놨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휠 상태, 뒷 휠 상태도 정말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죠. 그래서 저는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도 제가 이렇게 손으로 넣어보면 정말 이 정도로 들어가고 있어요. 제가 봤을 때 한 60, 70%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뒤에 자체에는 여기 현대 마크 튀는 게 하나 있어요. 현대 마크가 금 색깔로 돼 있는데 이거는 아마 뭐 도색을 하셨거나 그렇게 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 트렁크 범퍼 쪽에 기스 하나 없이 정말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죠. 그래서 요것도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 근데 저는 빨간색이랑 검정색 이렇게 뒤태를 같이 보니까 나는 튀는 걸 타고 싶다 그러면 빨간색이 난 것 같고, 아, 이거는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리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형님들의 결정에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자, 휠 뒤에 최상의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60, 70% 남았다고 말씀을 드렸고, 일체형 서스라든가 이런 게 전혀 안 돼 있는 차량입니다. 이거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뒷문짝 보셔도 뒷문짝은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죠. 썬팅도 보시면 이분이 필름 썬팅 만드는 공장에서 일하셨던 분이었어요. 이 AD 타고 다니시던 분이 G70으로 바꿔가시긴 했는데 정말 썬팅 상태도 최상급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오시면 사이드 쪽에 보시면 사이드는 이게 정품 사이드예요. 이게 정품 사이드로 지금 들어가 있죠. 아주 깔끔하게. 근데 옆쪽 검정색을 보시면 이게 튜닝 사이드입니다. 그래가지고 사이드 자체는 당연히 튜닝이랑 정품이랑 보신다고 하면 튜닝한 게 훨씬 이쁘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검정색은 사이드까지 튜닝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앞문짝 보셔도 앞문짝 자체도 정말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 그 다음에 앞에 휠 보시면 기스 하나 없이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바퀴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50, 60% 정도 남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빨강색 강렬한 레드 차량입니다, 형님들. 자, 이제 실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한번 보시면 실내 자체는 오염 같은 게 전혀 없습니다, 형님들. 키로수 7만 270km 정확히 탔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형님들. 그리고 이게 가변배기를 껐다 켰다 할 수 있어요. 여기 버튼이 있거든요. 여기 손 보시면 버튼이 있으면 가변배기 지금 끈 상태, 킨 상태예요. 그러니까 가변배기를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시스템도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 운전석 열선, 조수석 열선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 내비게이션, 이게 정품이기 때문에 정품은 터치가 고장 나버리면 돈이 많이 들어요, 쩌니. 그래서 터치가 잘 되는지 요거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터치는 정상적으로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아주 깔끔하게 카메라 상태 최상급을 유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블랙박스 당연히 들어가 있겠죠, 형님들. 자, 요 정도까지 실내는 옵션이 그다지 많지가 않기 때문에 요 정도 설명이면 형님들이 충분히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2열 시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2열 시트 자체 A급, 아주 A 뿔뿔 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2열 시트는 거의 타는 흔적 없이 오염감 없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깨끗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보세요. 트렁크도 오염감이나 이런 거 묻어있는 거 흔적조차 없어요. 트렁크에 뭐 짐을 거의 안 실으셨나 보네. 이분은 원래 짐이나 이런 거 많으신 분들은 여기다 뭐 많이 실으시는데 그런 게 없었던 것 같아요, 보니까. 그래서 트렁크까지 이렇게 보셨습니다. 자, 이제 배기음이 궁금해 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가변 배기입니다. 가변 배기이기 때문에 껐다 켰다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형님들께서 나 시끄러워 그러면 끄시면 되는 거고, 나는 소리를 사운드를 즐길 거야 그러면은 소리를 키시면 되는 모델입니다. 배기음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랑 빨간색 아반떼 AD 차량을 보셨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검정색 영상은 저희가 그전 영상에 올린 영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에 링크 띄워드릴 테니까 이 검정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그 영상을 자세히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이 빨간색 아반떼 AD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아반떼 AD 1.6 터보 스포츠 모델입니다. 미션은 수동입니다. 그리고 2018년 각자 모델이고, 그 다음에 7만 269km 탔습니다. 교환은 아무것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튜닝 내역은 바퀴 휠, 그 다음에 브레이크, 브렘보 브레이크, 가변 배기까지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 옵션은 내비게이션 1, 그래서 80만원 가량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이 차량의 가격이 당연히 중요하시겠죠. 가격은 1350만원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 좋아하시는 분 100% 있습니다, 제 생각에. 그래서 K3 저희가 빨간색이 들어온 적이 있는데 일주일인가 만에 빠졌어요. 빨간색이 좋으시다고. 그래서 그런 분들 보면 취향들이 다 각기 다르다고 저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요 빨간색 차량도 굉장한 인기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형님들, 제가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뭐냐, 저희는 저희가 직접 가지고 온 차량만 유튜브 채널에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알선 수수료, 뭐 수수료 요딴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홈서비스도 당연히 무료로 나가고 있고요, 형님들. 그러니까 언제든지 편안하게 문의나 댓글 주시면 정말 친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브라더카였습니다.